이번 시간에는 잔류 농약 성분을 제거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잔류 농약의 건강 영향, 장기 노출, 만성적으로 농약에 노출될 경우 암, 호르몬 교란, 신경계 손상, 생식 기능 저하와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특정 농약 성분이 내분비계 장애물질 환경호르몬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단기 노출, 단기간에 고농도의 농약에 노출되면 복통, 설사, 메스꺼움, 두통 등 급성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 신경계 이상 반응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잔류농약 검출 가능성이 많은 농산물, 딸기, 시금치, 사과, 포도, 복숭아, 체리, 토마토, 샐러리, 감자, 파프리카, 과일, 채소 등의 잔류 농약 성분을 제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1. 물로 충분히 세척하기. 방법. 흐르는 물에 30초에서 1분 정도 과일과 채소를 문질러 세척합니다. 효과. 잔류농약의 약 60에서 70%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방법. 손으로 문지르거나 딱딱한 껍질이 있는 경우 부드러운 솔을 사용합니다. 다발로 된 채소 브로콜리, 상추는 잎 사이를 집중적으로 세척하세요. 2. 베이킹소다 사용하기. 방법. 큰 용기에 물을 채우고 1리터당 베이킹소다 1에서 2작은술을 섞습니다. 과일과 채소를 담가 15에서 20분 정도 두세요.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구어 잔여물을 제거합니다. 효과. 연구에 따르면 베이킹소다 세척은 잔류 농약 제거에 매우 효과적이며 특히 표면에 남아있는 농약을 제거합니다. 3. 식초 또는 식초와 물 혼합액 사용. 방법. 물과 식초를 3:1 비율로 섞은 용액을 만듭니다. 과일과 채소를 담가 10에서 15분 정도 두세요. 깨끗한 물로 헹궈 식초 냄새를 제거합니다. 효과. 식초는 살균 효과가 있으며 농약뿐 아니라 박테리아와 잔류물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4. 전용 과일 채소 세척제 사용. 방법. 시중에 판매되는 과일 채소 전용 세척제를 사용하여 세척합니다. 사용 후 반드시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굽니다. 효과. 세척제는 농약과 미생물 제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5. 소금물로 세척. 방법. 물 1리터에 소금 1큰술을 녹입니다. 과일과 채소를 담가 5에서 10분 동안 두세요. 깨끗한 물로 헹구어 소금기를 제거합니다. 효과. 소금물은 농약과 미생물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6. 껍질 제거 및 조리. 방법. 사과, 감자 등 껍질이 두꺼운 과일과 채소는 껍질을 벗겨 섭취합니다. 열을 가해 조리 삶거나 찌기하면 일부 농약 성분이 파괴됩니다. 효과: 껍질 제거는 잔류농약과 중금속을 제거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잔류 농약 성분을 제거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